요한복음 사 장. 마음을 고요히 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합시다. 요한복음 사 장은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그리고 참된 예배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다가 사마리아를 통과하셨습니다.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러 야곱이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야곱의 우물이 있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여행으로 피곤하여 우물 곁에 앉으셨습니다. 때는 제육 시, 곧 낮 열두 시쯤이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게 물을 좀 달라. 제자들은 음식을 사러 동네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여인이 말했습니다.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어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여인이 말했습니다. 주여, 당신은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생수를 얻겠습니까? 우리 조상 야곱이 준 이 우물보다 크시나이까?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인이 말했습니다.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까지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인이 대답했습니다. 저는 남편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말이 옳다. 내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인이 말했습니다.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이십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인이 말했습니다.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말하는 내가 바로 그다. 그때 제자들이 돌아와 예수께서 여인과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행한 모든 것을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분이 그리스도가 아니냐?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 여인의 증언으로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들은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머무르시기를 청했고 예수께서는 이틀 동안 거기 머무르셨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그의 말씀으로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갈릴리로 가시니 갈릴리 사람들이 예루살렘 명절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고 그를 영접했습니다. 가나에 도착하신 예수께서는 왕의 신하의 아들을 멀리서 말씀으로 고치셨습니다. 그 신하와 온 집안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주시는 생수, 그 영원한 샘물을 오늘 마음 깊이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